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포르토 베키오에서 바라보는 멋진 석양과 함께 다리가 조화를 이루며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사합니다. 이곳에서 편안한 산책을 즐기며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주변의 카페와 상점이 가득한 이 광장은 현지의 삶을 체험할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분위기 좋은 공간에서 맛있는 식사를 즐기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이 다리는 독특한 디자인과 웅장함으로 프랑스의 아름다움을 담고 있습니다. 다리를 따라 걸으며 주변의 자연경관을 감상하고 새로운 발견을 경험해보세요. 코르시카에 위치한 가족 운영의 호텔로 편안한 셀프 케이터링 공간과 무료 WiFi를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테라스와 다양한 서비스로 즐거운 숙박을 경험하세요. Hotel Le Mistral 객실은 가족 운영의 아늑한 공간으로 에어컨이 갖춰져 있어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에서는 정원이나 테라스 view를 감상하며 평면 TV와 무료 세면도구가 포함된 욕실도 마련되어 있어 더욱 쾌적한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코르시카에 위치한 이 숙소는 세탁시설과 무료 WiFi를 제공하며 계단을 통해 접근할 수 있는 셀프 케어 형태의 옵션입니다. 아름다운 그늘이 있는 테라스는 휴식을 취하기에 완벽한 장소로 시원한 음료를 즐기기에도 최적입니다. Hotel Le Mistral의 편의시설은 손님들의 편안한 숙박을 위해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셀프 서비스 냉장고와 무료 아이롱 대여 서비스가 있어 필요한 모든 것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바에서는 음료를 즐길 수 있는 기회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매일 아침 제공되는 뷔페 아침 식사는 테라스에서 즐길 수 있으며 신선하고 맛있는 메뉴로 시작하는 하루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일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조용한 아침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포르토 베키오 관광청과 가까운 거리로 주변의 매력적인 상점과 해변으로의 접근이 용이합니다. 주차 서비스도 제공되며 아잭시오 나폴레온 보나파르테 공항까지는 122km 거리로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포르토 베키오에 위치한 Hotel Costa Salina는 편안함과 세련됨이 어우러진 4성급 호텔로 가족 여행객에게 적합한 무료 어린이 숙박 정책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시설과 친절한 서비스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Hotel Costa Salina는 포르토 베키오에서 편안함과 세련됨을 겸비한 특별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에어컨이 완비된 아늑한 객실에서 현대적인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행의 피로를 잊고 여유롭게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발코니에서 바라보는 경치는 일상의 스트레스를 잊게 해줍니다. 편리하게 위치한 Hotel Costa Salina는 가족 여행객에게 최적의 숙소입니다. 0세에서 15세 사이의 어린이들은 무료로 숙박할 수 있는 정책을 통해 경제적인 여행을 도와줍니다. 어른과 아이 모두가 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는 다양한 객실 옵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호텔 내에는 편리한 시설들이 가득합니다. 무료 WiFi는 물론 익스프레스 체크인 및 체크아웃 서비스가 제공되어 바쁜 여행 일정에도 최적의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세탁 서비스와 자판기 등 고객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생각한 다양한 시설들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지역 재료로 만든 정통 코르시카 요리를 선보이며 특별한 미각 여행을 제공합니다. 또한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바다 경치는 식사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룸 서비스도 제공되어 편안한 객실에서 개인적인 저녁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홀저 이는 포르토 베키오에서 품격 있는 3성급 호텔로 다양한 편의시설과 아늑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피트니스 센터와 다양한 객실 옵션을 갖추고 있어 쾌적한 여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홀저 이는 다양한 객실 옵션을 제공하여 모든 여행객의 요구를 충족합니다. 아늑한 비즈니스 더블룸부터 넓은 패밀리룸까지 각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안함을 중시하여 여행의 피로를 풀기에 최적입니다. 모든 객실에는 현대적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쾌적한 환경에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포르토 베키오의 아름다운 경치 속에 자리한 홀저 이는 여행객들에게 품격 있는 3성급 숙소를 제공합니다. 이곳은 체크인과 체크아웃이 편리하게 이루어지며 고객님의 편안한 여행을 위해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프라이빗하고 아늑한 분위기 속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홀저 이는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줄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을 자랑합니다. 완비된 피트니스 센터, 무료 WiFi, 하우스키핑 서비스가 제공되어 고객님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넓은 주차 공간과 컨시어지 서비스는 여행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홀저 II에서는 고객님께서 원하는 시간에 여유롭게 식사할 수 있도록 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메뉴 선택이 가능하여 바쁜 일정 속에서도 손쉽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맛있는 요리와 함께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